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King Arthur LegendsRise 아도윈에 대해서 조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계속해서 콜로세움을 돌리고 있었는데 아주 재밌는 덱을 하나 만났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아도윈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방어를 좀 하면서 반격을 하는 아도윈 덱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당할 때마다 화가 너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한번 해볼까 하고, 무소과금 분들이 이걸 키워가지고 올리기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희귀 캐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기사도가 끝까지 찍힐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갖춰졌다고 하시면은 PVP 랭킹을 올리시면서 성장 과정에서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핵심이 되는 기믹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기사도를 하면은 반격 시에 2번 스킬을 사용하게 돼요. 즉 본인의 턴이 아니더라도 상대 턴이 왔을 때 반격을 하게 되고, 이 2번 스킬이라는 걸 사용하는데 바로 아도인은 이 2번 스킬이 핵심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두 번째 스킬을 쓰면은 이 polymorph라는 걸 쓰는데, 이걸 통해서 상대를 작은 동물로 변신시키고 행동 불능 상태가 되도록 해요. 게다가 받는 피해도 증가시키게 되죠. 원래는 본인 턴이 왔을 때 2번 스킬을 사용하면은 바로 이 스킬을 사용하는 건데요. 이 스킬이 레벨업이 다 되면요, 무작위로 적을 한 명씩 3번 공격합니다. 근데 이 랜덤 타겟이 하나가 더 되기 때문에 만약에 다 찍어주면은 무작위로 2명씩 3번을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6번을 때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확률 자체가 25%밖에 되지 않지만 꽤 괜찮은 확률을 자랑하게 되죠. 게다가 아까 전에 8기사도가 찍히게 되면은 반격 타이밍에도 이런 확률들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대를 작은 동물로 변형시킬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게 핵심이고, 그 다음 이 패시브를 첫 번째를 다 찍게 되면은 passive cool time이 4턴이 돼요. 그러니까 4턴마다 2번 스킬을 사용할 때 무작위 적을 한 명 공격해서 100%의 확률로 polymorph를 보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2번 스킬을 썼을 때 패시브가 다 찍혀 있으면은 100% 확률로 한 번씩 적용이 되는 거라서 반격을 할 때던 본인 턴이 올 때던 이런 것들을 4턴마다 한 번씩은 100%의 확률로 적용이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게 실제 적용되면은 어떤 부분들이 있냐? 제가 훨씬 더 강력한 상태였습니다. 이 기록을 한번 보시면은 여기에서 공격 실패하고 있는 요 부분이 있어요. 꽤 괜찮은 덱이거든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덱 자체가 진화 정도도 상당히 높은 덱인데, 지금 상대 같은 경우에 제일 앞에 니카를 더어서 그냥 회복을 할 수 있는 정도, 그 다음에 치명타 저항이 들어가 있는 5기사도가 찍혀있는 상태고, 지금 아도인이 메인인 상태에서 반격을 해줄 수 있는 아이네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네 하나가 반격 PVP deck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아도인을 써주면서 피해 공유를 걸어줄 수 있는 또 다른 희귀 캐릭 보드인이 3번 스킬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힐을 해주면서 치명타 저항을 해주는 니카가 앞에 서있고, 그 다음에 모든 아군의 HP를 20% 증가시켜주죠. 이 대장 효과로. 거기다가 피해 공유를 걸어줄 수 있는 보드인의 턴이 조금 더 빨리 올 수 있게 해줘서 피해 공유로 버텨주는 동안에 반격을 해주는 게 아이네 외에도 또 한 명의 요정, 그러니까 아도인이 들어가게 되는 그런 구조예요. 지금 보시면은 <laughs> 이게 내용이 아주 재밌는데요. 2배속으로 돌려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공속 자체도 굉장히 높은 편이기도 하고 전부 다 거의 10돌에 가깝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2번 스킬을 통해서 반격을 최소한으로 하기 위해서 딜을 넣어준 상태인데 지금 거의 HP가 다 달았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보드인의 공속이 매우 빠르기 때문에 보드인의 턴이 굉장히 빠르게 찾아온 상태예요. 그런데 저도 니카가 공속이 빨라서 나머지 반격으로 데미지 입은 부분을 전부 다 회복을 시켜줬고요. 그 다음에 아이네마저도 딜을 다 넣어서 상대 아이네를 정리해줍니다. 그러면 상대의 딜이 없는데 여기서부터가 핵심이에요. 지금 보시면 아도인 때문에 지금 반격했을 때 힐러 니카가 토끼가 됐죠. 그리고 나서 다시 2번 스킬을 넣어서 아이네가 <laughs> 토끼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공격을 하는 유에렛이 공격을 한 상태가 됐고 토끼에서 살아났죠. 살아난 상태에서 제 턴이 아직 돌아오지 않은 상태가 되고 버티기를 해주긴 했는데 지금 때렸을 때 상대 아도인이 반격을 해서 우리 아군 한 명 이엘에서 죽여버리고 나머지 하나 아이네를 또 동물로 바꿔버려요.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저희 세레스를 또 동물로 바꿔버립니다. 지금 이런 상태가 계속돼서 힐을 받거나 아니면은 뭐 딜을 하는 타이밍 자체가 한 턴씩 넘어가게 되니까 이 부분만으로 HP를 전부 다 회복을 하고 그 다음에 피해 공유를 통해서 버텨주면서 이 아도인은 공격하고 방어를 다 같이 해줄 수 있는 캐릭이거든요. 그래서 공격을 해서 나머지 캐릭터들을 하나씩 정리를 해주게 되는 바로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덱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성장 과정에 있던지 아니면은 클랜 전쟁 같은 경우에는 덱을 여러 가지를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피해 공유를 써줄 수 있는 보드인 희귀 캐릭, 그 다음 아도인 희귀 캐릭을 활용해가지고 나머지 반격 덱이니까 여기서 내가 아이네를 다른 곳에 사용했다고 한다면은 이 자리에 반격을 해줄 수 있는 희귀 캐릭이 있죠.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보어스, 네, 보어스죠. 네, 보어스를 넣은 상태에서 앞에 힐러를 하나 넣어주게 되면은 꽤 괜찮은 덱으로 쓸만할 것 같아요. 이 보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반격 피해량이 증가가 되는 부분들이 존재를 하고요. 이 3번 스킬을 하면은 모든 아군에게 반격 피해량 증가가 무려 3턴 동안이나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희귀 캐릭 3개에다가 힐러 캐릭 하나를 넣어서 이런 클랜 전쟁 덱에 하나를 더 추가해주거나 아니면은 콜로세움 아레나 덱으로도 써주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아도인을 기본으로 하는 덱이니까 아도인을 조금씩 성장을 시킬 수 있는 여유가 되신다면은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 아도인의 넌 이미 닭이 되어 있다. 네, 요 덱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